안녕하세요, 수강초서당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또 우리 노기정 여사님하고 또 운동 삼아서 이렇게 좋은 길로 다니면서 난초 또 일요일날 오신다 그래가지고 난초들 어떻게 잘 자라고 있나 점검차 왔습니다. 난 없는데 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난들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서 여기 좀 나와 있는 자리들이 좀 있고요. 이렇게 이편에 난도 이렇게 보이고요. 그래서 혼자 살피면서 또 어디로 또 모시고 가야 될지 한번 또 자세히 한번 알아보고 또 좋은 자리로 또 모시고 가볼까 합니다. 야, 이건 또 뭐냐? 그래서 오늘은 산책은 안 하고요. 이렇게 약간 반성이 이렇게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오, 이건 또 뭐야? 병반은 아닌 것 같은데. 이렇게 얼룩얼룩한 그런 모습에 약간 반성이 있어 보이긴 한데 뒤를 쫙 보면 아주 깨끗한데요, 이거. 이렇게 살펴보면서 한번 다녀볼까 합니다. 그래서 좋은 자리 있으면 또 이렇게 안내 좀 해드리고요. 그러려고요. 자, 수강초 서당이었고요. 또 좋은 영상 있으면 또 담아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이렇게 한번 쫙 보여드리고, 예, 어이구, 우리 선생님 어디 가셨어? 여기서 너무 내려가지 마요. 거기 힘든 게. 그 옆에 쉬운 데만 다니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드리고 옆에 곁에서 잘 지키면서 운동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수강초 서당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수강초 서당입니다. 아, 이게 평탄한 길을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유령인지 선지 끝이 살짝 탄 난초 하나 발견했습니다. 아, 여기 근처 보니까 신화가 또 좀 많이 나왔네요. 그래서 요거는 놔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놔두고 가야 될지 노의사님이 좀 이쪽으로 평탄한 이렇게 편백나무 숲이거든요. 이렇게 좀 다니기 아주 쉽습니다. 뭐 잡목도 없고 난초들 신화들도 좀 나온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운동 좀 하다가 좀 내려가 볼까 합니다. 아, 여기서 또 많이 힘드시면 또 곤란하니까 좀 편하게 다닐 수 있으시도록 좀 운동만 딱 시키고, 난초 이제 군락지 이제 확인이 됐으니까 내일요일날 손님 오시면 제가 또 이쪽으로 또 인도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수강초 서당이었고요. 벌써 불금이네요. 아, 그냥 내일이면 또 주말이고, 또 주말이면 또 제가 또 좀 바쁘거든요. 이래저래 한번 움직여 보면서 또 일을 또 찾아서 또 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제 소형종에 아주 난들이 아주 좀 꽤 되네요. 이렇게 생강촉들이 싹싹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곳에 잘 다니다 보면은 전에는 여기서 입변하고 단엽하고 산반, 그 다음에 잎이 쫙 붙은 그런 난초도 좀 발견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자리는 뭐 매년 와가면서 그 구경만 하고 가는 자리인지라, 아, 요 근처에서 그 전에 한번 통엽을 좀 발견을 해서 잘 키웠더니 산반이 잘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런 자리인데 이렇게 한번 쓱 살펴보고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난초들이, 생강촉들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요. 이런 것이 지금 여기 근처에는 좀 상당히 많아 가지고 좀 다니면서 뭐 좋은 거는 뭐 산책은 좋지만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구경시켜 드리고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좋은 난초 나오면 또 여러분께 또 영상 담아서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수강초서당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수강초서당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네요. 일단은 이렇게 신화촉이라든지 생강촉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을 일단은 확인을 했고요. 아, 그래서 이곳에서 잘 찾아보면 좀 볼만한 난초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싹 지나가다 보니까 이거 뭐 병반인지 그냥 산반이 내재되어 있는 건지는 알 수는 없으나 이렇게 요런 체크무늬의 모양의 난초가 있는 것을 발견을 해서 딱 입엽성이고요. 엽성도 아주 그냥 까랑까랑한 건지 좋네요. 그래서 이런 난초 하나 그냥 보면서 또 오늘 영상 한번 맞춰볼까 합니다. 아이고, 난초가 너무 많네요. 그냥 예, 너무 많아서 뭐 이렇게 좋은 거 찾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자연에서 자란 난초들 이렇게 싹 살펴보면서 그냥 다니는 것도 좋은데, 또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 이 야생 난초들을 살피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난초는 여기저기에 그냥 많이 나와 있네요. 그냥 아, 그래서 이렇게 난초가 이제 잘 나와 있는 것을 확인을 했으니까, 이제 그분들이 와서 뭐 좋은 거는 뭐 산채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은 난초를 보고 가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건 편백나무인데 편백나무 옆에 이렇게 난초가 또 하나 딱 자라고 있네요. 그냥. 아, 많이 힘든 계절입니다. 어떻게 벌이가 잘 돼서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고 그러면 참 좋은데, 아, 요즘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그래도 힘을 내서 한번 다녀봐야 될 것 같고요. 아, 이것도 버섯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. 자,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또 이렇게 운지버섯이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렇게 난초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보고, 요거는 난초가 아니고 요거는 맥문동입니다. <laughs> 난초 옆에 있으면 참 헷갈리는 건데, 아, 이런 잎에 난초를 발견하면 참 좋은데, 이제 그런 건 찾아보기 좀 힘들고요. 해서 이렇게 한번 쫙 살펴보고 운지버섯을 마지막으로 해서 또 영상 마칠까 합니다. 자, 행복한 불금 되시고요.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수강초 서당이었습니다.